또띠아로 만드는 겨울 간식 고구마 공갈빵 시작합니다. 먼저 깨끗이 씻은 껍질 벗긴 고구마 1개 전자레인지 용기에 담아 물 조금 넣어주고 뚜껑 닫아 7분 돌려줍니다. 고구마 익힘 상태를 보고 시간은 조절해주세요. 이제 잘 익은 고구마를 그릇에 담아서 매셔로 으깨주세요. 여기에 우유 3스푼, 꿀 2스푼 골고루 섞어 고구마 무스를 만들어줍니다. 뻑뻑하면 우유를 좀 더 넣어주세요. 이제 또띠아 위에 고구마 무스를 올려줍니다. 그 위에 치즈 듬뿍, 가장자리에 계란 노른자물을 발라주세요. 또띠아 한 장을 더 덮어주고 포크로 꾹꾹 눌러줍니다. 또띠아 윗면도 노른자물을 발라주세요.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구워줄게요. 170도에서 10분. 에어프라이어마다 다를 수 있으니 중간중간 상태는 확인해주세요. 이제 꺼내주면 완성입니다. 들리시나요? 바삭한 소리. 고구마로 만드는 특별한 겨울 간식 꼭 만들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